와, 나 진짜 너무 덥다.
야, 더운데 여길 와야 되는 거야?
오빠, 이럴 때 연습을 해야지 남들 안 할 때.
와, 진짜 지겹다 진짜.
와, 이 정도는 해야 풀뱀의 길을 들어서. <laughs> 난 여기가 처음에 있잖아.
근데 주차장 진짜 넓다 여기.
어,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이 주차장이 너무 편한 거야.
응.
그리고 내가 진짜 여기 이 주차장 때문에 오길 잘했다 생각을 했거든. 근데 너무 머니까 이 가방을 둘러매고
잠시 수신 상태가 좋지 않아 다시 녹음했습니다.
이렇게 덥잖아.
응.
이렇게 땀나잖아. 좀 짜증이 완전 많이 나는데 싹 들어가면 이게 여름인지 겨울인지 비가 오는지 눈이 오는지 알 수가 없어.
실내라. 아, 연습장 더운 데가 아니구나 여기.
실내니까. 어, 그럼. 야외 그 넓은 데 사실 많거든.
응.
많은데 굳이 여기로 오는 이유는 일단 계절, 날씨를 상관을 안 하잖아. 전혀. 얼마나 좋아. 어, 어, 이거 여기, 여기.
좋네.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야, 이거.
아, 뭐야 이게.
응.
지디알 남양주 마석점 골프존 연습점 뭐 많다 여기.
어, 지디알도 있고, 봐봐, 오빠. 티업 레인지도 있고, 있어.
근데
이게 한 공간 안에 다 들어가 있어.
이렇게 많이?
아, 더워.
우와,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더워 죽겠다 그러다가
오빠, 이 정도 열정이면 나 국가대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풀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래? 그게 더 좋아.
<laughs> 그게 더 좋아?
<laughs>
야, 근데 오른쪽에 왜 이게 뭐가 많다, 어?
근데 되게 깔끔하지 않아? 엄청 깔끔해.
그러게 뭐야 이게?
아니, 이게 락커야, 락커.
음, 음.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와, 락커야? 음.
골프 뭐 이렇게 가방을 보관도 해놓고 뭐 본인들이 연습할 때 신는 신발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을 이제 할 수 있는 개인 사물함, 개인 락커인데 이게 아마 내가 알기로는 아래 칸이 만 원?
음, 음, 음,
무료입니다.
음, 음.
한 달에? 그리고 위 칸이 오천 원.
아니 무료입니다.
어, 싸네.
어, 싸지?
산 게 아니고
한 달에 오천 원이면 뭐.
한 달에 진짜 싸지.
무료입니다.
근데 옷 위에가 아마 이제 올리고 내리는 게 조금 힘드니까 아마 차등을 두려고 아래 칸은 만 원, 위 칸은 오천 원 이렇게 받는 것 같아.
다시 말씀드리지만 무료입니다.
하지만 나는 들고 올라온다는 거.
풀뱀. 근데 사람 많은데 이거 갖고 되겠어?
아니, 이게 다가 아닐 거야. 한번 들어가서 어, 보자.
물어보자. 어.
내가 알기로도 이 정도 가지고는 사실 락커가 조금 뭐 물론 많긴 한데 부족할 거야. 아,
야, 진짜 애쓴다, 야.
진짜 너무 힘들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체온 한번 아, 네. 네. 네, 정상이세요. 정상이에요? 네.
아, 이렇게 더운데 정상이랍니다.
이런 저 체온인데?
나 저체온 아니야 오늘? <laughs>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제가 친하게 지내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석 지디알 아카데미 운영하고 있는 이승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원래 이런 캐릭터가 아니거든요.
약간 근데 운영자 같진 않고 약간
<laughs> 너무 식상했나요?
네.
머슴 느낌인데.
약간 알바 같죠? 알바.
<laughs> 알바 같은 속에 속이시는 것 같은데.
정체, 정체 느낌은 알바.
예.
음.
아니, 근데요.
네.
여기 지금 라카 오면서 이제 소개를 잠깐 해드렸는데, 이 정도 개수로 가지고 사실 라카가 커버가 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네. 네네. 지금 요 밖에 있는 이유는 이렇게 필드 나가시는 분이 이제 아침 이제 날씨도 이제 좋고 이제 여름이 되다 보니까 이제 해도 많이 뜨고 새벽에 tee up 나가시는 분이 있는데 저희 일 층에 저희가 문을 항상 개방해 놓기 때문에 일찍
아,
우와,
와서 이제 가, 가져가시는 가시라는 이제 개념으로 이게
아,
세심하다.
밖에 저렇게 햇볕이 있는 거고 이제 안에 저 안쪽으로 가시면 이제 탈의실 옆에 안쪽으로 가시면 이제 탈의실 옆에 저 안쪽 가면
어, 아우, 마스크 벗었어? 아, 가리는 게 난데.
진짜 못생겼네.
또 안쪽에 또 저기 카카오 또 브이엑스 저기
<laughs>
음, 어,
안에 가시면 또 이용하실 수 있게 또 한 삼십 몇, 아니, 삼백육십 개가
그럼 라카부터 한번 보고.
삼백육십 개?
네네 매장에서.
어, 오빠 얼굴 개방한 김에 인사 한번 해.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삼백육십 개?
삼백육십 개 예, 예, 비치되어 있어요.
삼백육십 개? 우와. 와.
라, 라커 지옥인데 여기는 라커 너무 많아.
그러니까.
와.
오. 자, 이제 마스크 조금 벗을까봐 잠깐 촬영해야 되니까 양해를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여긴 손님이 지금 어, 안 계시니까.
어머. 귀걸이가 이런 용도가 있네. <laughs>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자, 어쨌든. 자, 어쨌든 오빠 나온 김에 그러면 사실 뭐 내가 눈으로 봐서 아, 여기 정말 좋다, 뭐 깔끔하다, 깨끗하다 이런 얘기는 얼마든지 해줄 수 있는데 또 이렇게 운영하는 입장에서 특별히 신경 쓴 것들이 있잖아요.
네.
음.
어, 저도 이제 뭐 골프를 이제 좋아해서 이렇게 운영하게 됐지만 좀 다른 데보다 이제 특별하다는 거는 이제 일단 이 안쪽만 해도 예, 시스템 에어컨만 다, 다섯 대가 있어요.
근데 몇 대야? 와. 하나, 두 개, 세 개.
예. 또 우리 소영 씨도 이제 공을 쳐봐서 이제 알지만은 몇 번 치다 보면은 상당히 덥거든요.
오. 아, 땀나죠.
그래서 또 불만이 이제 있을 거라 생각해서 저 스탠드도 더 갖다 놓고 이제 더 시원하게 이용하시라고 에어컨도 이제 많이 해놨고요.
맞아, 맞아. 음. 음.
에어컨 많고 그리고 뭐 커피 좋고.
음. 어, 그치. 카페처럼 커피 놓고 인터넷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아, 그럼요.
어, 아니, 그리고 보니까 원두도
<laughs> 저 저희가 스타벅스 거 이제 원두를 이용하고 있어요.
아, 개인적으로 커피에 대해서 좀 아십니까?
<laughs>
일단 스타벅스는 맛있어요. 메이커는 맛있다 봐야죠.
<laughs> 메이커는 맛있다 나왔어요.
그거밖에 모르는 거 아니야?
어,
수영,
<laughs>
메이커.
소영 씨도 스타벅스 들어가지 않나요? 여름에?
아.
어, 저
여기 몇 바퀴 뛰었더니 너무 힘들어.
아니, 커피, 커피 한 잔 먹고 가야겠다.
그러니까 커피 마시고 그냥 갈게요. 오늘은.
그럼 커피 마시러 갑시다.
그럴까요? 그 말 빨리 해주길 바래요. 카페, 카페 가기 전에 나는 사실 여기 자랑거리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어라라라라라라라라. 예. 어, 헬스장 있어.
음, 근데 이 헬스장이 나도 이제 이용은 안 해봤는데 엄청 넓고 엄청 커요.
들어가 봅시다.
그럴까요? 기구가 얼마나 많은지?
여기 가입하면은 장갑 하나씩 준대요.
문제이기 때문에 그 장갑으로 표정처럼 얘기해 보면 안 돼요?
장갑을 하나씩 준대요. 조심해, 조심해야 되는데 큰일 나겠네.